Easy go.
본주님께서 어, 크림슨 랜스랑 혹창이랑 해창이랑 크게 뭐 데미지 차이를 못 느끼겠다고 해창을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않나 라고 궁금해 하셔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달라고 저한테 의뢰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비교를 좀 해보면 어 이제 해창에 비해서 큰 댐 삼이 떨어지고 작은 데미지도 오나 떨어지고요. 그리고 추가 데미지 이가 떨어지고 무기가 손상됩니다. 일단 그래서 모든 사냥터를 다 범용적으로 사냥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, 그리고 슈댐도 떨어지고, 일단 기본적인 몬스터를 사냥할 때는 누가 보더라도 어, 해창보다는 더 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요 언데드 추가 데미지, 요 미슬 같은 경우는 언데드에 대한 추가 데미지가 붙기 때문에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과연 어, 언데드 몹 잡을 때 해창보다 훨씬 뛰어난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네, 엘모 전초기지 같은 경우는 언데드 몹이기 때문에 한 방 한 방 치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쭉 보시면은 어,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실제 요거 어, 구해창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백삼십 정도의 데미지가 꾸준히 들어가게 되고요. 그 크림슨 같은 경우는 어, 비슷하게 해창이랑 거의 유사하게 뜨는데 가끔 한 번씩 이렇게 큰 데미지가 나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요거는 크리티컬 데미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어, 그 언데드 몹에 대한 크리티컬인 것 같습니다. 일반 크리티컬과는 다른 이제 데미지가 증폭되는 점수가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데미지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고, 요 정도면은 그냥 어, 해창 쓰시고 크림슨은 정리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